예, 오늘 우리가 읽으신 이 말씀의 진의를 우리가 알게 된다면은 이 말씀은 참으로 무섭고도 두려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두려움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요. 우리에게 오는 이 두려움이 근심으로 변하며 근심으로 변하는 데 머무를 뿐만이 아니라 깊은 회개로 이어져야 하겠습니다. 산상수훈에서 주님께서 애통하는 자는 위로를 받겠다고 하신 것처럼 진심으로 통회 자복하는 자에게라야 하나님의 용서가 임하고 그 용서로 말미암은 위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9절을 보시니까요. 들의 모든 짐승들아 와서 먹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제 그 뒤에 짐승들의 먹잇감이 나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짐승들의 먹잇감이라고 나오는 것이 먹이가 될 만한 것이 아니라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타락한 목자들, 사람을 와서 먹으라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이것은 와서 먹으라는 짐승들은 그냥 짐승이 아니라 마귀를 가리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귀들의 먹잇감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들, 마귀들의 먹잇감밖에 안 되는 그들을 먹으라는 것입니다. 그들을 장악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이것은 타락한 목자들에 대한 참으로 무섭고도 두려운 경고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사야서 41장부터 지금까지 57장까지 살펴봤는데요. 이스라엘의 신앙적 지도자들에 대해서 말씀하신 부분은 많지 않습니다. 아마 지금 처음 나온 것 같습니다. 처음이나 두 번째 이렇게 나왔을 텐데요. 얼마나 이 잘못 인도한 신앙적 지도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는지를 잘 알려주시는 대목입니다. 자, 그들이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첫 번째로 신앙의 지도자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맹인이고 무지합니다. 이것이 그들의 첫 번째 잘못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짖지 못하는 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의 역할은 파수꾼인데, 자, 파수꾼이 사람이든지 개든지 사람이면 나팔을 불어서 위험을 알려야 될 것이고 개라면 짖어서 위험을 알려야 하지 않습니까? 도둑이 들어왔는데 짖지 못하는 개를 어디다 사용하겠습니까? 여러분, 짖지 못하는 개, 나팔을 불지 못하는 파수꾼, 이것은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의 생명을 좌우하는 심각한 문제인 것입니다. 이상한 동태가 보이면 맹렬하게 짖어야 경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짖지 못하는 개를 쓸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자기의 역할을 하지 못할 뿐만이 아니라 해를 끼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나팔수가 되어서 불지 않는 말씀의 지도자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타락한 종의 신분이 얼마나 비참합니까? 너는 영적으로 보니까 개라는 것입니다. 본래 그들이 부름받은 것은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영적인 신분은 짖지 못하는 개에 불과하고 이제 짐승들아 와서 먹으라, 마귀의 먹잇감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두렵다는 것입니다. 여기 지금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이사야 선지자처럼 충실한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 나팔을 큰 소리로 외쳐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파수꾼의 사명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파수꾼이 졸고 있고 잠들어 있고 보지 못하는 무지랭이들입니다. 말씀이 그들의 심령 안에 없으므로 말씀을 짖을 수가 없습니다. 선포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개가 되고 말았습니다. 11절을 보니까 그들의 죄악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들은 몰지각한 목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몰지각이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지각이 없다는 말, 감각이 없다는 말입니다. 아무것도 느낌이 없습니다. 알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합니다. 몰지각입니다. 감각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경각심이 없습니다. 평안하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안전하다 거짓 예언밖에 할 줄 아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괜찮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죄를 지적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통회자복하도록 이끌어야 되는데 평안하다 평안하다 거짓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 제 길로 돌아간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길로 가야 될 텐데 자기 길로 갑니다. 무슨 뜻입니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한다는 것입니다. 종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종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 종이 아닙니다. 주인이 원하는 대로 해야 종입니다. 그런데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또 사람마다 자기 이익만 추구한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고 섬겨야 될 백성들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자기를 위해서 살고 있습니다. 자기 이속을 챙기며 살고 있습니다. 자, 주님께서 이런 사람은 단순히 삯꾼 목자일 뿐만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말하는 대로 보십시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타락입니다. 참으로 두려운 일입니다. 이 타락한 목자들이 마찬가지로 신앙의 지도자인 이사야의 눈에 보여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를 슬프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해 아래 새 것이 없는 것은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찌 오늘도 이처럼 타락한 목자들이 없다 하겠습니까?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겠습니까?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말씀입니까? 얼마나 두렵고 두려운 말씀입니까? 그러므로 야고보 사도는 말씀을 전하는 자가 더 심판이 무거울 줄 알므로 될 수 있으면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저를 포함한 신앙의 지도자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해당하는 무서운 말씀인 것입니다. 야고보서 3장 1절입니다. 목사들은 오늘 이 말씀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결정적인 재료로 삼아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갑니까? 이치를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지옥에 가서 할 회개를 살아있을 때 하는 사람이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치를 생각해 보면 지옥에 가서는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지옥에 가서 하는 회개는 회개가 성립하지 않습니다. 거기는 울부짖는 탄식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지옥에서 하는 회개를 여기서 하는 사람, 이 사람이 천국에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입술로 회개를 할 뿐만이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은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천국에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목사나 성도나 모두에게 해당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진지하게 우리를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지옥에서는 더 이상 회개가 불가능하다는 사실, 돌이킬 수 있는 기회는 오직 우리가 이 지상에서 살아가고 있을 때뿐임을 우리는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들어야 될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여러분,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우리 모두는 다 달란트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면 이 달란트 받은 자가 들어야 될 말이 무엇입니까? 잘하였도다, 내가 너를 아노라, 착하고 충성된 종아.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또 내가 네게 많은 것을 맡기리라. 이 말씀을 우리가 심판대에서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대신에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겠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7장을 다시 찾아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듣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를테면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는 짖지 못하는 개들과 같은 목사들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독주를 잔뜩 마시자 깊이 잠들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자, 또한 뒤어 나오는 57장 1, 2절 말씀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의인의 죽음은 평안하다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악인의 죽음은 그들의 두려움으로 가득합니다. 당연한 일 아닙니까? 자, 두 번째로는요, 신앙 지도자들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신앙 지도자들의 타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의인들이 점점점 사라져갑니다. 결국 신앙 지도자들의 타락이 어떻게 이어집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나팔소리처럼 외칠 사람들이 없어짐으로 말미암아 한 국가가 타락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제 3절 이하로부터 13절까지 긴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대단히 긴 내용인데요. 자, 이것을 간단하게 요약한다면 무슨 뜻입니까? 이 나라가 우상숭배로 점철이 되어서 깊은 타락의 수렁으로 빠져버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의 비극적인 형편인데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의 우상숭배의 면면을 살펴보니까 그들의 우상숭배는 성적인 타락을 동반했습니다. 자, 그것이 당연한 것이 그들의 그 우상을 섬기는 의식 가운데 그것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성적인 타락이 수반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증한 몰렉을 숭배했습니다. 자, 몰렉 숭배의 가장 큰 특징은 어린아이들을 인신제사로 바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미개하고 또 잔인하며 하나님 앞에 가증한 일입니까? 자, 히스기야는 경건한 왕이었는데 그 아들 므낫세는 가장 타락한 왕이었죠. 그 아들 므낫세는 이제 왕부터 타락해서 우상들을 다 드리는데 몰렉을 우상으로 들여서 예루살렘 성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힌놈 골짜기에서 유아를 인신제사로 바쳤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가증한 일입니까? 어찌 인간이 이처럼 악해지고 타락할 수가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타락으로 하나님은 깊이 슬퍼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아무리 아무리 읽어봐도 사람들에게 대해서는 회개가 나오는데 마귀들에 대해서는 회개가 나오지 않습니다. 마귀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심판한다고 얘기하십니까? 너희들에게 예비된 영영한 불로 들어가라. 마귀들에게는 영영한 불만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회개의 기회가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암시하고 있습니까? 완전히 마귀들에게 자기 영혼을 팔아버린 사람들은 회개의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회개가 불가능한 상태로 살아갈 뿐만이 아니라 이미 마귀와 혼연일체가 되어서 그리스도와 연합해야 되는데 마귀와 연합해서 그들의 하는 생각과 행위가 마귀와 혼연일체가 되어 있습니다. 어찌 그들이 회개할 수가 있겠습니까? 더 이상 하나님의 긍휼이 미치지 못합니다. 그들이 갈 곳은 영영한 불못뿐입니다. 얼마나 두려운 말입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에 보니까 왜 이렇게 되었느냐 이야기하십니다. 그들이 나를 경외하지 않았기 때문이라 말씀하십니다. 11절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간의 타락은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졌을 때 인간이 타락합니다. 하나님과의 교통이 끊어졌을 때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누구든지 막론하고입니다. 하나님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믿는 자가 가장 두려워해야 할 마음의 상태가 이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서 더 이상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고 방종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자신의 마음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언제나 주님 앞에 우리가 머물러 있고 주님과 교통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